오솔길 유혹, 전흥규. 오후 다섯 시를 흔드는 햇살 따라 들어선 길에 흠뻑 젖어 발길을 돌리지 못한다. 끝이 없을 것 같은 길이 이 행복한 느낌, 마르지 않을 것 같은 길이 딱 맞춘 빛과 수풀과 공기를 사뿐히 타고 놀고 있다. 이 길 위에서 숲 밖으로 나가는 길을 잇는다. 저 숲 밖이 숲 안이어서 막다른 길을 가고 있지는 않은지, 숲 그늘도 좋아 어둠을 잊은 건 아닌지, 산으로 오르는 길은 아닌지, 강으로 내려서는 길은 아닌지, 허둥대는 몸뚱이가 오솔길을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제 발길에 잡혀 있다. 읽어주는 수재입니다. 오늘 읽어드린 시는 전흥규 시인님의 기다리는 것은 가면서 온다. 어, 시집에 실려있는 오솔길 유혹 읽어드렸습니다. 우리가 길을 가다가 보면 우연치 않게 이쁜 길이나 오솔길을 만날 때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어떤 끌림을 느끼죠. 그 안에서 나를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걸어가 보고 싶은 유혹을 느끼는데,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된다고 하면 잠깐 걸어가기도 합니다. 아마 시인도 오늘 가다가 예쁜 오솔길을 만나서 잠깐 그 오솔길에 발목이 잡힌 것 같습니다. 우리 인생에서도 마냥 갇히고 싶은 행복감이 종종 찾아옵니다. 물론 뒷일이 다소 염려가 되기도 하지만 어떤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 유혹을 뿌리치기도 쉽지 않습니다. 이 길이 맞는지 혹은 이 길을 가도 되는 것인지, 길 가다가 어떤 장애를 만나서 무슨 변을 당하는 것은 아닌지 많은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. 음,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해서 가보지 않는다면 다른 것을 느끼고 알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이고, 더더욱, 어, 그 길 위에서 또 새롭게 만나게 될 내 자, 또 다른 내 자신을 만날 수 있는 기회조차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. 음, 과감하게 내 자신을 그 길 위에 던질 수 있을 때 있는 사람만이 무언가를 얻을 수도 있겠죠. 물론 잃을 수도 있습니다. 어, 뭐 공짜는 없으니까요. 그러나 얼튼 잃어버리든지 얻게 되든지 간에 손해는 아니라고 봅니다. 전체적인 그림에서. 어, 오답은 없죠. 서로 다른 답만 있을 뿐인데 그 답이 틀린 답인지 정답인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. 어, 그러니, 어, 가보지 않을 이유가 없죠. 그 유혹이 뭐 범죄의 유혹만 아니라면 우리가 인생 살면서 내가 해보지 않았던 거, 가보지 않았던 거, 전혀 나같지 않은 모습이 그려지는 어떠한 길, 그런 길에 과감하게 내 자신을 던져볼 필요도 있고, 그래야 내 안에 어떤 내가 또 있는지 발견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오니까요. 음, 여러분들도 가다가 예쁜 오솔길을 만나면 시간이 또 되신다면 그 오솔길에 잠시 갇혀보는 것도 좋고요. 또 인생에서 어떤 유혹이 온다면 그 유혹이 범죄의 유혹만 아니라면, 어, 정말, 어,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? 안 그러면 다시 나오면 되죠. 어, 과감하게 내 자신을 유혹 속에 빠뜨려보는 올해는 그런 새해가 됐으면 좋겠네요. 화이팅합니다. 먼저 읽어주는 수재 마치겠습니다.